포켓몬스터 좋아하긴 해요. 포켓몬스터 보진 않는데 되게 좋아해요.
응. 어쨌거나 미라클 포스는 네가 봤다는 거야, 얘가.
네, 저거, 저거는 애들이 꽤 괜찮아요.
아, 진짜?
저, 저쪽 전대 애들이 비주얼이 좀 괜찮았어요. 그리고 캡틴,
몇 살 때?
그렇게 오래는 안 됐는데.
그래.
<laughs> 중딩 때나 고딩 때 봤을 건데.
어, 진짜?
열심히 파워레인저.
그래도 수준이 괜찮네, 그때 봐도.
아니, 아니, 안 괜찮지만 전 즐겁게 봤죠.
어, 어,
<laughs> 보통 제 또래 애들 안 보죠.
어.
정신 나가죠.
나는 엔진 포스는 봤다. 트레저 포스, 엔진 포스. 이건 엄청 옛날이지.
저, 그건, 아니, 그 뭐지, 많이 인, 목록 중에서 골라봤는데, 그나마 저 미라클 포스랑 캡틴 포스, 캡틴 포스가 정말 재밌었어요.
음, 음,
캡틴 포스가 애들이 비주얼이 쫙 괜찮고, 애들이 약간, 음, 괜찮았어.
어.
확실히.
엔, 뭐, 뭐, 캡틴 포스.
예, 캡틴 포스.
그러면 캡틴은 무슨 종류인데?
그 해적.
아, 해, 해양 쪽이야? 해양?
아니, 아니, 아니요. 바다를 떠다니는 게 아니라 우주 해적, 우주 해적. 아, 진짜 씨지 진짜 못 봐주겠고, 싸우는 거 못 봐주겠는데, 나머지는 괜찮아요.
우주 해적. 어. 뭐가 괜찮은데 그거 빼고 그거 빼고 뭐가 남는데?
아, 재밌잖아요. <laughs>
씨지 빼고 뭐 빼고 뭐가 남냐? <laughs> 스토리, 스토리.
아, 음, 네, 뭐.
스토리가 좋다. 음.
<laughs> 스토리가 막 좋, 좋다기보다 그냥, 아니, 뭐, 권성징악이긴 하고, 걔네가 악당인지, 걔네가 악당인지 잘 모르겠긴 한데, 거기서는.
권, 권성진아가 아니고 권성진. 아, 요 그 편에서는?
아니, 그 편에서 가요. 다 그래요.
약간 나쁘게 나와? 아, 쟤들 원래 나쁘나?
아니, 애들, 애들 약간 나쁜 게 아니라, 애들 다 고라잖아요.
응.
<laughs> 그, 여- 항상 논란이 되고 있죠.
아, 아, 그래? 오. 여럿이서.
예, 맞아요.
음.
꼭 한 명씩 오고, 개인은. 그러면 안 돼.
여자는 한 두 명 정도 있지, 항상.
예, 맞아요. 그리고 꼭 뭔가 좀 추가 멤버들이 있죠. 막 중간에 나오거나,
전학 오는 이런 거야?
뭐 전화 온다 할까, 막 갑자기 막, 갑자기 나오는 애들 있어요. 막, 근데 걔네들은 좀 약간 특별해요.
음, 음,
색깔도 약간 블링블링하고, 옷도 약간 블링블링하고.
음.
근데 저는 변신하는 꼴을 보고 싶잖아요. 그냥, 제발 그 애들 그대로 <laughs> 있었으면 좋겠어. 제발 그, 이거, 이거, 이거 안 썼으면 좋겠어요.
어디? 아, 그냥 변신하기 전의 모습이 좋아?
예, 예.
아, 아, 쫄쫄이,
그래서 저 쫄쫄이 싫어해요. <laughs> 그리고 저 뭐야, 이거, 이거, 이거.
헬멧, 헬멧.
어, 너무 싫어. <laughs> 애들 막 이상해. <laughs>
근데 그런, 좀 애들은 그 모습을 좋아하잖아.
어, 전 그 모습이 싫어요.
음. 저거 해가지고 아이돌 이렇게도 많이 가지?
아이돌이요?
그렇게 안 가나?
음, 걔는 일단 캡틴 포스 애들은 활동하는 거 보니까 어떤 애는 성우로 활동하고 어떤 애는 드라마로 활발하게 하고 있더라고요.
음, 그러니까.
아, 미라클 포스에 저, 저 레드였던 애 드라마에서 활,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어요.
연예인. 음. 어, 이 미라클 포스도 봤네.
남자애. 네, 미라클 포스랑 캡틴 포스 하나 볼만했어요.
음, 음, 음.
그 매직 포스도 봤는데 매직 포스도 괜찮긴 한데 좀 옛날 거라 갖고 화질도 좀 약간 꼬지고 그래가지고 <laughs>
그게 포스가 몇 개나 되는데?
아, 일단 저 해, 저 캡틴 포스가 서른다섯 번째였거든요.
서른다섯 번째.
네.
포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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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스. 이게 중에 서른다섯 번째가?
네.
그렇게 많아?
그러니까 전대 슈퍼 전대라고 하거든요. 그 일본에서 방영하는 거니까 슈퍼 전대인데 걔네가 캡틴 포스가 삼십오 번째 특집이었어요.
어, 어.
거의 뭐, 뭐였지 기념.
아, 어, 어.
약간 그 이때까지 애들이 나와가지고 있잖아요.
아, 어, 어.
이때까지 애들이 많이 나와요. 거기서는 그, 그 포스에서는 이때까지 애들 많이 나와요.
아, 옛날 애들이. 아, 그래서 재밌구나.
그런 건가?
특집이라서.
특집이라기보다 어쨌든 다 하긴 하는데 어쨌든 애들이 많이 나오죠.
응. 음.
옛날 이때까지의 역사
야, 그러면 한 판에 다섯 명인가, 여섯 명인가?
한 뭐 여섯, 여섯 명 정도 되죠.
여섯 명씩 삼십오 회를 했단 말이가.
예, 근데 그것도 옛날 일이죠.
그러면 이백,
지금 벌써 짱짱하게 아직 하고 있잖아요.
아, 아, 그렇나.
지금 닌자, 요즘엔 닌자 포스인가? 한국에서 닌자 포스고, 외국, 저 일본에서 뭐 어디까지 왔는지 모르겠는데, 트레인 포스도 지나갔고, 그 이후로.
아, 몇백 명 되네, 그럼, 지아들이. 갖고 와봐.
근데 굉장히 오래됐죠. 응?
통째로 갖고 와봐, 그거.
제 얘기요?
응, 응,
이거요? <laughs>
음.
아, 근데 얘네 다섯 명밖에 없나?
이때는 다섯 명인가 보다.
아, 완전 남. <laughs>
안타깝습니다, 지금 우리.
왜요?
그, 이쪽 내 부분이 순수한 고등학생. <laughs> 네가 그, 네가 이야기했다, 네가.
뭐라고요?
<laughs> 네가 그때 그렇게 이야기했다.
뭘요? 지금, 지금 녹화했어요?
어, 어. 전 세계로 방송될 거다. 너의 캡틴.
말도 안 돼. 어, 어! 탈주!
야, 죽을래! 어머, 어떡해, 큰일 났다. 야, 잡아, 잡아. 잘 가.
고양이 잡아왔습니다.
학생이 여기 문상이 왜 이렇게 많냐고. 제가 그럼 한 개 해라 했어요. 근데 필요 없대요.
저거 쓰기 귀찮아요.
제정신 아니죠? 야, 여기, 여기 문상 쓰는 데야.
어, 진짜요?
어, 여기서 아이스크림도 문상으로 사고, 과자도 문상으로 사고 그러는 거야.
어,
책도 사고, 연필도 사고.
그렇구나. <laughs> 집도 사요?
하나, 하나 가져가.
어, 얼마예요?
하나 해, 그냥. 이모 오늘, 응, 기분 좋아서 하나 선물해줄게.
너무 불안한데. 이십 대라 소름 많이 들어서.
예쁘지, 나?
<laughs> 그렇다고 해줄게요.
나 예쁘지?
엄마야. 뭔가 무서운데? 없군요. 네.
<laughs> 해라.
아.
몽상한 게 해라. 응.
꽝일 것 같다.
뭐가 깡인데. 저, 여운이도 하나 줬다, 내가. 니 하나 해라.
그다지.
요새 더, 날씨도 더운데.
부채로 써야겠다.
아, 애들이 착해가지고 안 가져가요, 저도.
뭐 별로 욕 쓰고 싶은 생각은 없어요? 저 별로 상관없는데.
표정.
<laughs> 아, 재미없다.
뭐가 재미없어?
<laughs>
짠, 샀어요.
오, 어, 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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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
엄마야.
이거 눈썹 타투?
네.
오, 네 가지 기능이 있어.
이런 종이는 어디서 구해갖고.
내가 아직 기능이 있었어요.
나도 옛날에 틴트 이거 있었는데,
좋아요.
아, 그래가지고 이거 옛날에 사연이 있네.
이 망사는 뭐죠?
그 호텔에 갔다가 망사 섹시하지?
이 망사. 아니요?
<laughs> 저 어떻게 입어요, 그럼?
<laughs> 갖고 와봐, 소정아.
입을 순 있어요.
<laughs> 망사, 망사 너무 야하죠?
뭐래?
<laughs> 이게 아까 누가 벗어놓고 갔다, 얘가.
손에 할 수 있어요.
아까 누군 줄 알아? 포도송이님이. <laughs> 포도송이님이 이거 벗어놓고 가셨어요.
네, 특이하신 분이네요.
여기 포도송, 포도송이.
어.
<laughs>
포도송이님이 <laughs> 옷 벗고 나체로 가셨다, 아까.
정말 대단하네.
누가 뜯어갔어요? 이거 뜯고.
아, 누가 뜯어달라요. 내 옛날에 그래. 호텔에서 잤는데 아침에 난리가 난 거야. 말도 안 통하는데. 나가려고 하는데
하는데,
제가 이거를 원래 이거, 이거 조심해야 되거든요.
아, 이백 원이네.
근데 이거를 이제 침구에 묻었었나 봐요.
아, 백오십 원 있구나.
그래가지고 근데 말귀 못 알아들어가지고 그냥 보내주더라고요. <laughs>
뭔가 이상한데.
그 나중에 이제 물어보니까 이런 뜻이었대요. 이거, 이거 침구에 묻었다.
백 원짜리 뭐 있어요, 대전에?
백 원짜리 그 동그란 통 있지? 그거 다 백 원이야.
아,
어, 이거 괜찮다, 야. 사야겠다. 얼마?
팔천오백 원.
음,
이거 하나요. 요거, 요거.
음, 오케이.
백 원.
올려놔라.
이건 물건에서 나온 거잖아요.
음.
근데 뭐가 그렇게 섹시하다면서. 뭘 그리는 거예요?
눈썹. 짱구 눈썹. 어, 괜찮다. 에뛰드.
음.
아줌마 짱구가 몇 세로 알고 계시는 거예요?
짱구. 짱구 유치원생이다, 얘가.
그래서 칠 세?
음,
짱구 일본에서 십구 금이거든요.
유치원생이면 오 세? 그거는 보는 사람이고, 출연자는 오 세야, 얘가.
아, 근데 이게 약간 마음같이 안 되네. 이거를 약간 이렇게 했어야 된다. 이 부분을 이렇게
돼요. 예, 저,
사선형으로 만들었어야지.
어.
바보들. 그래야지 이렇게 되지. 이렇게 하니까 자꾸 이게 좀 익숙해져야겠다.
전 잘 되던데, 일자로.
음, 마무리가 사선이었으면 더 좋았겠다.
음.
아,
애들 많이 사가요, 이거?
뭐.
그거 틴트라서 잘 안 지워질 텐데.
주파추스.
아, 이거, 씨.
<laughs> 저 지금 여기.
아, 이거.
아줌마 집에 아세톤 정도는 있을 거잖아요.
그거 사 일 가요.
아, 씨. 아, 나 서울 가야 되는데.
아줌마 집에 아세, 아줌마 집에 아세톤도 없어요.
아, 아세톤을 지금 지워져?
예.
피세요.
화장품 아세톤으로 지워줘요.
아,
틴트라 모르겠는데.
화장품 그거 폼클렌징 있잖아요.
아, 이거 뭐야, 이거.
그 매니큐어 지를 때 쓰는 거 그것도 아세톤 들어가 있어요.
아, 문대니까 지워진다, 이거.
아니, 아세톤 하면 더 잘 지워지는데.
지우는 지는데 피날 것 같다.
아세톤 하면 더 잘 지워진다니깐요.
니 말 못 믿겠다. 아세톤 하면 불, 불 날 것 같다.
뭐래? 저 이래도 과학 상식은 있는 사람이에요. 뭐 과학 점수는 이상하게 나왔지만.
과학 상식은 있는데 점수는 삼십 점.
뭐래? 육십삼 점인데.
자랑하는 거가 지금.
아닌데. 못 친 건데. 아, 과학 비쌤 너무해요. 내가 이번 시험에서 구십 점 이상 맞으면 과학쌤이 나한테 햄버거 사준다 했는데 장난.
려원이 몇 점 맞았는데? 과학.
내가 구십 점 못, 이상 못 맞으면 내가 쌤한테 써야 돼.
팔십 몇 점?
언니 공부 잘하네? 어. 예쁘면 공부 못해도 되는데.
울고 싶다. 일 차 방정식 아직도 모르겠어요.
공부도 잘하나니. 이렇게 예쁜데.
아니, 아, 과학 계산식 때문에 다 틀렸어요.
어머.
수학을 못해서.
와, 에스컬레이터 하면 뭘, 와.
수학은 과학의 언어 아이가.
수학 일 차 방정식 빼고 함수,
수학 망이면 과학은 바로 폭망이지.
함수의 활용은 안 배웠지만 함수까지는 것 같아요.
그래서 과학이 망했습니다, 전에.
응, 축하합니다.
아줌마가 먼저 기분 안 좋게 만들었잖아요.
난 사실을 말했을 뿐이다.
헐.
이 아줌마 얼굴을 못 봐서 그래. 되게 못생겼어요.
편집해야지. 편집, 편집, 편집.
통편집.
<laughs> 정확하다.
소장이 부분 통편집.
아, 인성. 아줌마 끝말잇기예요. 심심해요.
아니요. 집에 가세요. 심심하면.
지가 안 더할 게 없어. 아, 감기 지금.
집에 있으면 아무도 내 말 들어주는 사람도 없어요.
아, 당연하지. 네가 짜증나게 하니까.
또 욕하려고 이게 씨 어디 누 <laughs>
참았잖아.
그래, 잘했다. 그렇게 연습해야지, 그래. 다 내가 니 잘 되라고.
원래 내가 욕을 잘 안 쓰는데
내가 다 니 잘 되라고 니 이렇게 참을 줄도 알고 이렇게 참을성 기르고 하라고. 그래. <laughs> 잘한다. 잘한다.
내가 속으로 욕하지. 내가
놀리는 거예요? 아니면
골려먹는 거야 이거는.
속으로 해도 된다.
입 밖으로 내도 돼요.
아니요?
<laughs> 왜?
신고할 거다.
아, 신고하세요. 상관없어요. 뭐 아빠 아니면 내가 끌려갈 게 분명한데 내가 그냥 끌려가면 죽으면 되는 거고. 원래 살겠다는 의지도 없었어요.
죽을 거가.
죽어도 상관없는데?
나도.
그럼 죽어요. <laughs>
아프잖아.
고통 없이 끝내줄까요?
응.
용암에 넣어주면 돼요. 화산에, 활화산에. 그럼 형체도 없이 사라질 거예요.
그럼 비행기 타야 된대. 비행기 타고 일본까지 가야 된다. 멀다, 이가.
하와이 가도 되네.
비싸서 못 가, 하와이.
그럼 북한에 가는 게 낫겠네.
북한은 고통스럽지.
<laughs> 김정은. <laughs>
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.